다음으로 분석 독서, 독서의 제이 수준. 분석 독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독서의 일 수준은 이 책이 과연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지 파악하고 가볍게 훑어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독서의 이 수준은 자세하게 읽어보는 것이죠. 내가 읽어야 할 책을 완전히 정복해 나의 것으로 만드는 독서입니다. 정독을 하면서 책을 분석하듯이 읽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우리가 파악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어, 세 가지를 기억할 수 있겠네요. 책, 저자, 그리고 독자. 어, 이 부분도 모티머 애들러의 원 책과 조금 다른데 기억하기 쉽게 이 세 가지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씩 볼게요. 분석 독서의 일 단계 책, 무엇에 관한 책인지 알아보는 것입니다. 분석 독서 일 단계는 책 그 자체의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죠. 책을 종류와 주제에 따라 분류하라. 우선 책을 자신만의 기준으로 어, 종류와 주제에 따라 분류를 해봅니다. 예를 들어 문학인지 비문학인지, 비문학이라면 역사책인지 철학인지, 과학인지 수학인지 분류를 해보는 것이죠. 그리고 해당 카테고리 안에서 하위 주제별로 어디에 속하는지도 파악해 봅니다. 어, 또한 책의 목적이 무엇인가를 이루려고 하는 실용서적인지 아니면 어떤 원리를 이해하기 위한 이론서적인지도 구분해 보는 것이죠. 어떤 책들은 이러한 분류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어, 자신만의 기준으로 책을 일단 분류하는 과정 자체가 능동적인 독서의 첫 시작, 첫 시작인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예를 들어 볼게요. 분석 독서를 어떻게 하느냐 해서 순례주택이라는 책을 예를 들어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청소년 소설이겠거니 하는 생각이 듭니다. 주인공이 청소년으로 등장합니다. 어, 그런데 분량이 이백오십 페이지 정도로 이제 글밥이 조금 있는 편이죠. 그래서 어, 더 어린 친구들이 보는 동화나 아동 소설 쪽과는 조금 다르겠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리고 주제, 주제를 파악해 보려니 이 책은 어, 여러 가지 내용을 담고 있는 걸로 보이네요. 뭐 자본주의 폐해로 어, 인한 심리적 갈등, 어, 대항가족 형태의 아이디어, 나눔의 공동체 뭐 등이 있겠네요. 근데 저는 물질 우선 사회에서 진정한 어른은 공동체를 회복시킬 수 있다, 이렇게 주제를 잡아보았는데요. 책을 완독하고 나서 잡은 주제입니다. 처음에 살펴보기 단계에서는 이렇게 자세한 거를 알 수가 없어요. 읽고 나서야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이 책의 주제는 이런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주제를 드러내기 위한 소재는 무엇일까? 소재는 주제를 설득하고자 하는 어, 구체적인 이야기 거리죠. 어, 소재는 임대주택을 운영하는 건물주, 그리고 핏줄은 아니지만 가족을 형성하고 있는 대한가족입니다. 전체적으로 어떤 부류의 이야기일지 판단해 보자면 뭐 휴먼 드라마 같은 이야기고, 어, 줄거리를 한 줄로 어, 표현하면 허영심에 사로잡힌 가족이 쫄딱 망하고 나서 어, 인간미 있는 건물주를 만나서 변화를 겪는 그런 이야기죠. 두 번째, 책의 구성을 파악한다. 어, 다음으로는 책이 어떤 순서에 의해서 전체적으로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어, 파악해 보는 것이죠. 픽션이라면 플롯을 분석하는 것이겠고, 논픽션이라면 어떤 논리 구조로 글이 구성되어 있는지를 어, 그 틀을 찾아내는 작업이죠. 한 권의 책은 한 채의 집과 같죠. 각 장들과의 관계와 목차의 인과성 등 책이 어떤 논리와 어떤 구조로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분석이 가능하죠. 가장 좋은 책은 가장 이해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책이라고 합니다. 간혹 어떤 책에서는 통일된 구성과 논리를 명확하게 발견하기 힘들 수가 있는데요. 줄기 파악이 어려우면 그 책은 나쁜 책일 확률이 있다고 하네요. 어, 그때는 책을 읽는 내가 비판적으로 이 목차를 재구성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책 구성 파악하기 이 단계를 수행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직접 책을 요약해 보는 것이죠. 자, 그럼 이것도 어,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분석 독서 적용 요약하기. 어, 저는 순례주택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책의 목차의 순서대로 요약을 해 보았는데요. 소설 같은 내용은 이 방법보다는 플롯의 뼈대를 생각하면서 요약을 하는 것이 더 바람직할 것입니다. 어, 일단은 해볼게요. 일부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순례씨는 대인배스러운 임대주택 건물주이고 핏줄이 아닌 손녀뻘 가족인 수림이라는 청소년이 등장합니다. 수림의 가족은 망하게 되는데요. 어, 순례씨의 주택에 신세를 지는 상황에 처하죠. 이 부에서는 허영심에 빠져있는 수림 가족이 등장하는데요. 순례주택의 입주민들과 마찰을 겪으면서 자신들의 무능력함을 절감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삼 부와 사 부는 어, 이런 사건들이 추가되면서 어, 이 부에 나왔던 갈등들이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는데요. 수림 가족들은 비로소 조금씩 현실 인식을 어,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오 부에서는 수림 엄마의 변화가 드디어 나타나고 앞으로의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세 번째, 분석독서 일 단계 중 세 번째, 무엇에 관한 책인지 간단하게 설명해 본다. 감을 잡는 것과 책의 핵심을 이해하는 것은 다릅니다. 정확하게 이해를 할 수 있어야 어떤 것에 대해 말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어, 어떤 책이 무엇에 관한 책인지 말할 수 있다는 것은 주제가 무엇이고 자기 나름대로 책의 요점이 무엇이고 어떤 방식으로 다루고 있는지를 파악했다는 의미죠. 어, 이 부분도 앞에서 요약을 글로 써서 하는 작업이 있었다면 이 과정은 어, 쉽게 할 수 있으리라고 어, 생각되네요. 자, 다음으로 분석 독서 이 단계. 분석 독서는 자세히 읽는 것이었고 그중 분석 독서 중 이 단계는 저자라는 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분석 독서 이 단계는 저자가 주제를 어떻게 다루고 있느냐 이런 것을 살펴보는 것이죠. 첫 번째로 중요한 단어를 저자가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있는지 파악하라. 아무래도 비문학 분야에서 더 중요할 것 같네요. 어, 용어와 단어는 다릅니다. 단어는 보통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저자가 어떤 단어를 특정한 의도를 내포한 용어로 사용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용어는 뜻이 하나죠. 모호하지 않게 사용하는 단어죠. 단어가 여러 가지 뜻이 있다면 용어는 그 여러 가지 뜻 중에서 아, 이런 뜻으로 쓰자, 이런 뜻으로 씁시다 하고 독자와 저자가 합의를 본 것이 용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어의 모호성이 있다면 저자와 독자는 같은 의미를 공유할 수가 없습니다. 물론 문학 장르는 이러한 모호성을 오히려 적극 활용하기도 하는데요. 문학 장르에서는 단어가 가진 상징이 중요하기 때문에 독자들의 해석이 다르더라도 여전히 단어를 주의 깊게 살펴보려는 태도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두 번째, 저자의 의도 파악하기. 저자가 쓴 글은 어떤 질문에서 출발합니다. 적극적인 독자의 임무는 저자의 질문을 알아내는 것이죠. 저자가 이 책을 썼는데 저자는 어떤 문제의식으로 이 책을 썼을까? 왜 이 글을 썼을까? 같은 주제라도 저자의 문제의식에 따라서 전혀 다른 장르의 글쓰기가 탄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서 분석 독서 일 단계에서 책의 구성을 파악했다면 이번 단계에서는 이러한 구성 속에서 저자가 자신의 의도를 드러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취하고 있는지 추정해 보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는 각 장별 중심 문장을 찾아보고 저자의 수사법이나 논증 방식을 분석해 보는 것이죠. 어, 세 번째, 저자의 해답 찾기. 저자의 용어와 주장과 논증을 파악한 뒤에는 마지막으로 저자가 내린 결론이 무엇인지 정리하는 것입니다. 문장으로 정리해 보면 좋겠죠. 저자가 풀어낸 문제와 풀어내지 못한 문제를 구분하고 풀지 못한 문제를 저자도 알고 있는지, 어, 파악하는 것입니다. 저자 또한 한계가 있는 인간이기 때문에 미처 검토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어, 책을 쓴 시기와 지식, 어, 선호도에 따라서 저자가 다루는 글의 개성을 감안할 수 있습니다. 자, 분석 독서. 분석 독서의 이 단계는 저자라고 했습니다. 이 단계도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순례주택 저자의 의도와 전략 파악하기. 읽어보면서 저자의 의도와 어떤 전략으로 어떤 수사법으로 글을 썼는지, 어, 파악을 해보는 것이죠. 어, 순례주택을 보니까, 어, 첫 번째로 캐릭터, 캐릭터 설정이 눈에 띄네요. 청소년 주인공이 이제 수림이라는 인물인데요. 이 인물은 완성형 캐릭터로, 어, 등장합니다. 어, 수림은 성장형 캐릭터가 아니라 완성형 캐릭터이기 때문에 이야기 속에서 이미 일정 수준에 다다라 있는 것이죠. 수림은 사회적 통념에 휩쓸리지 않는 자신만의 기준으로 오히려 어른들을 깨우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청소년 독자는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부모의 억압이나 통제를 받기 마련이잖아요. 현실에서요. 어, 그런데 이 책을 보면서 대리만족을 느낄 수 있으며 성인 독자가 읽어도, 어, 자신의 모습을 이입해서, 어, 생각해 볼 기회가 되는 거죠. 두 번째로 심리묘사. 수림은 주관이 강하고 개성 있는 캐릭터로 등장하는데, 어, 저자는 내면의 심리묘사를 통해서 인물을 입체적으로 그려내고 있습니다. 수림과 순례씨 둘 다 쿨하고 현실적인 면모가 강한 캐릭터인데요. 어, 그 현실적인 면모 이면에 자리 잡고 있는 배려와 인간미 같은 것들을 보여줘서 독자들의 공감을 함께 얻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현실 비판. 작가는 작중의 사건과 배경으로 어, 현실 문제를 비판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저자가 분명하게 말을 하지 않았더라도 어, 등장하는 내용으로 보-, 봤을 때 물질 숭배와 계급의식, 양극화에 대한 폐해, 이런 것들에 대해서 비판적인 입장으로 책을 썼구나 하는 것이 엿보이죠. 그래서 직업의 불안, 주거의 불안, 차별, 무리짓기, 그리고 공정함 같은 현실적인 모습 등이 여러 문제들을 효과적으로 한 이야기 속에 담고 있습니다. 저자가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이다 라고 추측할 수 있는 것이죠. 어, 세 번째는 독자인 나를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이 책은 맞는 말인가 하고 비평하는 것이죠. 어렵게 다가오는데요. 이게 맞는 말이냐, 내 기준에서 맞느냐 틀리냐 하고 찬반을 들어보는 것입니다. 내 나름대로의 근거를 제시하면서 말이죠. 일 단계에서 무슨 책인지 알았고 이 단계에서 저자의 의도와 전략을 알았죠. 그럼 삼 단계는 내가 비평하는 것인데 이것은 저자와의 대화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저자와의 만남. 자, 그래서, 어, 내가 이런 비평을 할 때는, 음, 다음과 같은 기준을, 어, 참고할 수 있겠습니다. 어, 첫 번째, 저자가 알지 못하거나 잘못 알고 있는 부분이 있을까? 있다면 제시해 보는 것이죠. 두 번째, 어, 저자가 말한 부분 중에서 좀 논리적이지 못한 부분이 있는가? 왜 논리적이지 못한가를 근거를 들어서 제시해 보는 것이죠. 자, 세 번째는 자신이 분석한 내용이나 혹은 책에서 설명이 미흡했던 부분을, 어, 지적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좋았던 점 혹은 아쉬웠던 점을 평가해 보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는 그럼 이 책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 비슷한 책들 중에서 어떤 가치가 있는지, 사회적으로 어떤 상호작용이나 뭐 어떤 효용성이 있는지 판단을 나의 기준으로 내려보는 것입니다. 자, 참고로 비평을 할 때에는 견지해야 할 올바른 태도가 있는데요. 어, 첫 번째로는 책을 완전히 파악하고 해석하기 전까지는 비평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찬반을, 어, 표하라고 했는데 내가 이 책에 찬성하거나 반대한다고 표명하기 전까지 확실하게 이해를 하고 표현을 해라 이 말이죠. 두 번째는 반대한다고 트집을 잡거나 따지지 말고 조리 있게 비판하라. 요 두 번째도 중요한 내용 같습니다. 비평을 한다고 했을 때 일부러 흠을 굳이 찾아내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어떤 비평을 하든 지식의 차원에서 하는 비평인지 개인적인 견해를 이야기하는 것인지 명확하게 구분하고 그 비평에 대한 근거를 제시하라.
그러니까 이게 개인적인 선호에 따른 비평인지 아니면 어, 객관적으로 어, 하는 비평인지 어, 분명하게 구분을 해서 말하라, 이런 것이죠. 어, 이런 사항들은 독서 토론이나 독서 모임 같은 활동을 할 때도 정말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분석 독서를 적용해 볼까요? 순례주택 저자의 찬반을 표하거나 나의 비평은 무엇인지 저는 대체로 공감할 수 있었던 어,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가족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으로 서로 만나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핵가족화가 되면서는 가족끼리 싸우거나 어긋나면 아예 인연이 끊어지는 경우도 있는 것 같은데요. 이야기 속에서는 수림과 수림 가족이 갈등 관계이고 서로 떨어져 살 수도 있는데 어, 어쩔 수 없이 딱 붙어야 있어야 하는 처지에 직면하게 어, 되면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어, 가족 간의 갈등은 지지고 볶더라도 직면해야 된다. 보기 싫어도 봐야 한다. 이런 관점에 공감이 갔습니다. 그리고 공동체의 순기능. 이 이야기 속에는 서로 역할을 분담해서 주택의 관리를 하거나 대가 없는 호의와 나눔을 하는 공동체가 등장하는데요. 어, 이런 공동체가 있다면 인간다움을 회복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요즘 대안적인 가족 형태와 그 주거 형태도 많이 연구되고 거론되고 있는 것 같아요. 한편으로 이 책을 보면서 어, 잊지 않아야겠다 하는 점도 있었는데요. 이야기 속에서는 자립을 하는 방법으로 개인의 태도가 강조되는 측면이 있습니다. 어, 그런데 현실에서는 개인의 노력으로도 해결이 되지 않는 사회의 구조적인 문제가 어, 많이 있죠. 그래서 순례씨처럼 어, 열심히 때를 밀어가지고 건물을 세우고 이렇게 하는 것이 현실에서는 정말 어렵죠. 그래서 이는 뭐 이야기의 한계점이라기보다는 강조점이 다르다고 볼 수 있겠죠. 아까 잠시 본 비평의 태도에서도 보았듯이 이거를 섣부르게 저는 이제 이야기의 단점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이야기에서 모든 관점을 다룰 수는 없는 것이죠. 이야기의 한계라기보다는 어, 그냥 잊지 않아야 되겠다. 개인의 자립과 어른이 되어가는 과정에서 개인의 태도가 가장 중요하지만 한편으로는 어, 사회 구조적인 문제도 있으니 그런 부분의 해결도 보완책도 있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